법무부에도 좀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최근 오 년간 검찰 인사 발표일과 대통령 결재일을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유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이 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한 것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발표를 먼저 하고 다음에 결재를 했다는 거예요. 선발표 후 결재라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 지난 사 년 동안 이 비슷한 양상이 똑같이 반복돼야 됩니다. 저희 문재인 정부 출범 때부터 검찰 인사 발표일과 대통령 결재일 자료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제가 운영위가 겹쳐서 제가 조금 장관님이 이왕 나오신 김에 조금 여쭤볼게요. 네. 유영민 비서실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조율이 안 된 상태에서 법무부에서 일요일이던 이월 칠일 날 검사장급 인사가 발표가 됐다. 그런데 모두 아실 겁니다. 이 검사장급 인사의 요지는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유임 등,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와 가깝다고 알려진 분들이 유임됐거나 요직에 기용된 인사였어요. 네, 바로 이 점 때문에 민정수석이 대통령을 보좌하는데 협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민정수석이 이 사안으로 리더십을 다시 회복하거나 법무부와 검찰 사이에서 조율자 역할을 하기에 굉장히 힘들어졌다고 판단했고 괴로움이 있었다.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독선이 여실히 드러났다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 뭐 이틀 전에도 많은 질문을 하셨던 부분입니다. 유영민 비서실장께서 국회 운영위에 나와서 비교적 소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걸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유영민 비서실장의 말씀에 동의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현수 민정수석은 리더십을 다시 회복하거나 법무부와 검찰 사이에서 조율자 역할을 하기에 굉장히 힘들어졌기 때문에 사의 표명했다. 동의하시는 거죠?
제 아까 표현대로 그냥 그 입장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박범계 장관의 독선이 본인도 시인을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저는 의원님 법무부 장관 시작하면서 제 나름대로 어 뭐 의원님 입장에서 좀 충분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름 애쓰고 있습니다. 독선적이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박범계 장관님이 독선적이다 이런 말을 드린 적이 없고요.
아, 방금 독선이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어제 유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의 말을 다 요약을 하자면 박범계 장관의 이번 인사에서 독선이 드러난 것 아니냐, 이렇게 압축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유영민 실장의 모든 말을 압축하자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전들 왜 할 말이 없겠습니까, 의원님.
네.
그렇지만 에, 제가 보기에는 의원님 그날 에, 이틀 전 현안 질의 때 여러 우리 에, 구-, 국민의힘 당의 의원님들이 뭐 많은 질문들을 하셨습니다. 오늘까지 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에, 저로서는 뭐, 어, 또 상세한 답변을 못 드리는 게, 예, 참
장관님, 네, 장관님 이걸 여쭤보는 게요. 대통령 비서실장이 나온 국회 운영위가 어제 있었다는 것이죠. 어제 오후였어요. 어제 오후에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는데 궁금증이 일고 있으니까 장관님께 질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질의를 안 하면 그거는 직무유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쭤보는 거죠. 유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의 말이 지난번 법무부 현안 질의에 앞서서 나왔다면 오늘 질의하는 일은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동의하시죠? 네. 그리고 이 신현수 수석 사표가 수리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다면 아직 현재 진행형 아니겠습니까?
<laughs> 의원님,
네. 그리고 오늘 아침 한 보도가 있었어요. 이 아주 신현수 민정수석이 사의를 표명할 수밖에 없었던 직접적인 이유 하면서 검찰 간부의 실명까지 거론이 됐습니다. 이거 범죄 행위죠? 장관님 말씀대로라면. 핀셋으로 찍어서 검찰 인사와 관련한 보도. 범죄 행위. 여기에 대해서 지금 네.
의원님, 제가 그날 이틀 전, 삼 일 전인가요? 현안 질의에서 말한 그 의미는 언론의 보도 행위에 대해서 얘기한 게 아니고요. 보도가 가능케 했던 공직자의 소위 공무상 기밀을 다루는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언론에 대해서 한 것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어제 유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이 나온 거는 전부 다 청와대 관계자라든지 여권 핵심 관계자라든지 전부 다 그 장관님과 친하신 여권 관계자 말이던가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지금 보도는 전부 여권 관계자예요.
어제 지방 근무를 하루 종일 해가지고 뭐 보도를 다 보지 못했어요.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토론을 하실 때는 토론에 앞서서 어, 이 어느 법안에 대한 토론이다라고 하는 거를 말씀을 해주시고 토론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